오늘 지금 방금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은 시편 1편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알려지고 또 자주 묵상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시편은 전체가 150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눌 1편은 시편 전체를 여는 열쇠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편인 150편은 시편을 닫는 자물쇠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시편 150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칩니다. 할렐루야의 뜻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시편 150편의 별명은 창조주에게 드리는 찬송입니다. 시편은 내용도 참 다양하고 또 저자도 다양합니다. 그러나 150편이나 되는 이 시편 전체의 한 가지 공통점은 하나님께 드리는 노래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편 1절 우리 한번 저기 화면에 있죠? 너무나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사실 시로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그 사람은 이미 그 자체 삶이 복을 받은 사람, 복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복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아시고 또 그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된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 찬양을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노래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1절은 복 있는 사람을 대해서 세밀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복 있는 사람은 세 가지를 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은요. 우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악인은 윤리적으로 질이 낮은 그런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대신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자기 속에 있는 세속적인 욕망, 편안함, 편리함 이런 것을 최고의 가치관으로 여기며 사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의인은 삶의 기준이 다릅니다. 의인의 삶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약에서는요, 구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의 왕의 수는 모두 41명입니다. 41명입니다. 그 중에서 오므리 왕과 여로보암 2세라는 왕이 있습니다. 이 두 왕은요, 굉장히 나라를 강성하게 하고요, 다윗 왕보다 영토를 훨씬 더 많이 넓혔습니다. 그리고 이 넓힌 영토를 오랫동안 유지하였습니다. 세상 기준으로 보면은 참으로 강하고 훌륭한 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이 두 왕을 악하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히스기야 왕과 요시야 왕은, 이 두 왕은 영토를 넓힌다거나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로 만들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히스기야 왕 때는 이웃나라 강대국인 앗수르의 산헤립이 나라를 침공해 와서 나라 전체가 위태로웠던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와 요시야 왕과 요시야 왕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았고 또 백성을 말씀으로 다스렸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다시 수리하였고 또 유월절을 회복하였습니다. 특히 요시야 왕이 죽은 후, 그래서 성경은 요시야 왕 이전에도 또 이후에도 요시야 왕 같은 사람이 다시는 없다고, 그런 선한 왕은 없다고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열왕기하 23장 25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찾아왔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처럼 요시야 왕과 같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고 모세의 모든 율법을 철저하게 지킨 왕은 요시야 왕 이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에도 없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요시야는 전무후무하게 훌륭했던 왕이라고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기준은 세상 기준과 다릅니다. 악인은 세상 기준으로 살아가지만 의인은 말씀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재산을 많이 모으고 또 출세를 많이 하고 세상적으로 잘 나간다고 해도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모두 다 헛수고일 뿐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세상 기준으로는 참으로 그지, 평범하게 그지없고 그리고 뭐 내놓은 것, 뭐 이 삶을 이루어낸 것도 별로 없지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말씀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선하다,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또한 이제 복 있는 사람은 또한 죄인들의 길에도 서지 않습니다. 죄인은요, 인생의 목적, 종착점을 바르게 정하지 않은 사람을 뜻합니다. 즉 삶을 뚜렷한 기준 없이, 푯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죄인들의 종착점, 삶의 종착점이 바르지 않기 때문에 그 인생의 끝은 반드시 굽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아멘. 우리 삶의 분명한 푯대, 유일한 푯대 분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푯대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는 안타깝게도 하나님을 악한 말로 조롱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부정하고 조롱하고 멸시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약자를 업신여기고 함부로 대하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핑계대고 남에게 전가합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자들입니다. 그리고 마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자 애쓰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 해서 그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것은 그냥 잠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아예 거기서 터를 잡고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너무 얼토당토않는 고난이 너무 오래 지속될 때 하나님이 과연 계실까? 내 기도를 듣고 계실까? 이런 어리석은 생각을 잠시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곧바로 다시 바른 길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오만한 사람은 끝까지 하나님을 없다고 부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오만한 사람들과 결코 함께할 수 없습니다.
아멘.
그리고 2절에서 복 있는 사람은 2절에 기록된 것처럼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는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위로받고 치유받고 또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눌리지 않고 세상을 이기고 뚫고 나가고 기쁘게 살아가는 비결은 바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제가 3절 있죠? 3절을 제가 쉬운 성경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계절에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이 시들지 않는 것처럼 하는 일마다 모두 잘 되리라. 아멘.
아멘. 성경에서 보통 물, 생수 이런 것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곳, 즉 생수가 흘러넘치는 곳에서는 악한 영, 마귀, 사탄이 발을 들여놓지 못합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곳, 즉 물 없는 곳은 마귀, 사탄이 좋아하는 곳입니다. 제가 마태복음 12장 43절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할 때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아멘. 이렇게 물, 생수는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뜻합니다. 그 3절에서 여기서 시냇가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시냇가라는, 여기서 말하는 시냇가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시냇가를 뜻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시냇가는 물이 흐르기는 하지만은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예를 들어 가뭄이 들면은 곧잘 물이 마릅니다. 그리고 또 홍수가 나면 물이 금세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서 주위의 모든 것을 휩쓸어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너무 많아서 급류가 나서 때로는 익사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시편 1편 3절에서 나오는 이 시냇가는 그런 시냇가가 아니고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관개 수로를 뜻합니다. 즉 강수량을 조정해서 인공적으로 농토에 물을 일정하게 꾸준히 계속적으로 물을 댈 수 있는 그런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가뭄이나 홍수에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즉 날씨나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꾸준히 농토에 물을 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무가 나옵니다. 나무는 어쩌다가 우연히 씨가 날아들어서 뿌리를 내린 경우 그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서는 누군가가 시냇가에 일부러 심은 나무를 뜻합니다. 그리고 겨우겨우 생명을 유지하는 그런 나무가 아니고 생명을 풍성하게 살아가는 나무, 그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3절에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냇가에 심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별로 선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나무가 시냇가에서 뿌리를 내리고 공급을 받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곁에 심어져서 환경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과 은혜를 꾸준히 받으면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환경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다소 실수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고 살아갈 것입니다.
아멘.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는 뜻은 상황과 처지에 맞게 각 사람마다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맺어간다는 뜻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시들지 않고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환경을 뛰어넘어서 복된 사람을 사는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집트의 총리가 된 요셉입니다. 요셉이 아무리 억울한 누명을 쓰고 억울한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끝까지 말씀대로 살아가자 애썼기 때문에 요셉은 마침내 이집트의 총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니엘도 있죠. 다니엘 선지자도 시기와 모함으로 그 무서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도 다니엘은 그 사자굴에서도 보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과 다니엘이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했기 때문에 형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형통은 세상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 기준으로 형통을 뜻합니다. 형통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온전하게 펼쳐지는 것, 그것이 바로 형통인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4절과 5절은 악인의 삶의 비참한 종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삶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겨는 참 가볍습니다. 그래서 한 곳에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악인은 이렇게 삶이 일정하지 않고 변화무쌍하고 불안합니다. 환경에 휘둘리면서 불안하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겨는 결코 알맹이가 될 수가 없습니다. 빈 껍데기일 뿐입니다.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고 그리고 여름 내내 가꾸고 애쓰고 가을에 추수하는 목적은 알맹이인 알곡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이 세상 그 어떤 농부가 껍데기인 겨를 얻기 위해서 일하는 농부는 없습니다. 농부는 가을에 알곡과 껍데기를 구분해서 알곡만 챙기고 껍데기는 버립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삶을 평가를 받을 날이 옵니다. 그럴 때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그저 쉽고 편한 길을 선택한 사람은 반드시 그 대가가 올 것입니다. 이런 삶의 결과는 명확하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6절의 말씀이 틀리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우리 눈에도 악인이 더 지혜로워 보입니다. 그리고 악인의 삶이 더 형통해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곳곳에 그렇지 않다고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잠언 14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아멘.
우리 시편은요, 악인과 선인, 이렇게 의인 두 갈래의 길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모이신 성도 여러분은 이미 의인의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은 다소 고달프고 또 손해보는 것 같고 또 더디 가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여러분은 이미 의인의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렇게 주일 오후 예배, 찬양 예배에 나와서 찬양을 기쁘게 드리는 것, 예배를 기쁘게 드리는 것이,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의인의 삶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요, 여러분은 이미 복 있는 사람, 복 받은 사람입니다. 물론 그 복의 기준은 말씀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은 앞으로도 형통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활짝 펼쳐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서 꾸준히 여러분 모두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풍성하게 흘러나갈 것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